할렐루야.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세상이라는 골리앗 앞에서, 세상이라는 골리앗 앞에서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인들은 알 수 없는 다양한 복잡한 당황스러운 두려움과 어려움 속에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측할 수 없는 불투명한 내일, 또 불확실성, 이 모든 것들은 사실 우리를 두렵게 하는 일들입니다. 우리가 두려움을 느끼는 대상 역시 다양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요즘 유행하는 드라마 중에 서울 자가의 대기업 다니는 김 부장 이야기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드라마 제목이 이렇게 길어요. 서울 자가의 대기업 다니는 김 부장 이야기. 이게 드라마 제목입니다. 엄청 길지요. 어렵사리 서울에 자가를 마련한 대기업 다니는 부장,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아등바등하며 사는 그 정말 어려운 우여곡절을 잘 담고 있는 드라마의 얘기는, 부장이니까 위로 임원을 이제 올라가야 되니까 임원이 될 문턱 앞에서 임원들로부터 내리갈굼을 당하고, 또 밑에는 밑에 사람들로부터 또 치고 올라와서 빨리 안 나가느냐고, 빨리 안 잘리느냐고 이렇게 괴롭힘을 당하는 중간에 딱 겹쳐 있는 그 세대를 대표하는 사오십 대 중년의 남성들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는 드라마입니다. 토요일 밤에 하기 때문에 저도 본 적은 없습니다만 짤로, <laughs> 여러분들 유튜브 짤로 보면 잘 볼 수가 <laughs> 있습니다. 특별히 류승룡 씨가 주연을 맡아서 열연을 했는데 아주 연기를 고급스럽게 잘합니다. 위트 있게 제일, 제일 잘해요. 그리고 그 류승룡 씨 아내의 역할을 명세빈 집사님이 맡았는데, 명세빈 집사님 강남중앙침례교회 집사님이세요. 그래서 여러분들 시간이 되시면 <laughs> 한번 보시고, 또 압니까? 우리가 열심히 봤다고 하면 또 우리 명집사님 한번 내려오실지, 맞지요? <laughs> 예, 제가 우리 명집사님하고 인사도 많이 하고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명집사님 아내로서 또 열연을 잘 하고 있어서 아주 인기리에 방영이 되고 있는 드라마인데요. 그 어, 영상 밑에 댓글들을 보니까 사오십 대 되는 남자가 이런 글을 써놓은 걸 본 적이 있습니다. 뭐라고 썼는가 하면, 어디다 써놨지?
자, 보자. 아무튼 아, 여기 있네요. 아, 아주 간단한 간단한 문장이었습니다. 도저히 무서워서 못 보겠다. 사오십 대 중년이 겪고 있는 이 아픔과 그 서러움을 너무 현실적인 고증을 잘해서 이 드라마를 만들다 보니까 그 상황 가운데 처해 있는 많은 서울 자가를 가지고 있는 김 부장들이, 이 부장들이 이걸 보면서 마음의 큰 불편함 때문에 도저히 다음 화를 못 보겠다라고 할 정도로 어려움을 많이 이렇게 잘 표현하고 있는 드라마입니다. 자기 자리를 지켜보려고 하는 사람들과 어떻게든 자리를 비켜주기를 바라는 사람들 사이에서 상상할 수도 없는 큰 두려움과 어려움, 여러분들은 혹시 겪어보신 적이 없으십니까? 저는 이제 부목사 하면서 밑에서 전도사님이 이제 목사님들이 다 되셔야 되니까 목사님들이 나가줘야 이 전도사님들이 목사 안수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목사님들이 많이 있으면 전도사님들이 목사님이 될 수가 없어요. 팔 년, 구 년 계속 만년 전도사님으로 사역을 해야 되는데 그 너무 어려운 일이잖아요. 그래서 제 위에 형님들, 형님 부목사님들이 사실은 제 갈 길을 잘 찾아서 이렇게 사역지를 잘 나가셔서 사역을 잘 감당하셔야 되는데 그게 또 사오십 대 중년된 부목사님들 입장에서는 그 한 발 내딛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나 어디나 다 어려움과 두려움 이런 것들이 있다는 것이죠. 사업을 하는 사람들도 운동선수들도 혹여 세상적인 부요를 다 가지고 누리고 있는 다 가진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이 세상 살아가면서 두려움을 느낄 일, 어려움 느낄 일이 다 나름대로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번 한 주 월화수 어떤 두려움과 어려움에 직면해 계셨습니까? 저는 이제 본당에 이제 공사를 했잖아요. 엘이디를 아주 멋스럽게 잘 시공을 잘 했어요. 그게 운반도 잘 해야 되고 설치하는 과정에서도 안전하게 잘 되어져야 그 작은 소자 입자가 안 떨어져야만 이 티비로서 화면을 역할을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기도하면서 이게 잘 이루어질 수 있을까? 또 여러분들에게 내색은 하지 않았지만 또 이렇게 큰 돈을 우리가 함께 헌신해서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 나름대로는 또 긴장도 되고 두려움도 있었던 그런 순간들이 있었는데요. 아마 여러분들도 나름의 그런 두려움들이 있으셨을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에서 의욕을 빼앗아가고 무기력하게 만들고 무엇이든지 쉽게 포기하게 만드는 이 두려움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 정말 극복해야 할 그런 대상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두려움에 한번 사로잡히게 되면 우리는 뭔가 해보기도 전에 스스로를 패배자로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해 이 말을 참 좋아합니다. 그냥 해, just do it, 그냥 시작해 이 말을 저는 좋아합니다. 시도도 해보고 고민이, 고민될 시간에 부딪혀도 보고 시작해보는 것이죠. 그래야 시행착오도 생기게 되고 인생의 여러 가지 수업료도 지불을 하면서 두려움을 극복해 나가는 지름길이 열리게 되는 것들을 보게 되더라는 거예요. 우리 옆에 성도님한테 한번 이렇게 해볼까요? 그냥 해! 반말을 하기가 그러면 영어로 just do it. 그러나 성향상 상대적으로 두려움을 많이 느끼는 사람들이 있어요. 돌다리도 두들겨봐야, 그것도 몇 번은 두들겨봐야 분명히 단단하고 튼튼한 징검다리인데도 불구하고 두들겨보고 또 확인하고 또 확인해봐야 매사에 심사숙고하고 신중해야만 돌다리를 건널 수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두려움에 사로잡혀 정서적으로 심리적으로 스스로를 무력하게 만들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두려움과 수준에 이르는 것은 저는 정신건강에 해롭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냥 해, 시도해, 이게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 속에 사울의 이 군대의 모습이 꼭 이와 같은 큰 두려움을 만난 상황임을 오늘 본문 십일 절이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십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아멘. 사울과 지금 현재 그의 군사들은 엘라 골짜기라고 하는 곳에 모였고, 블레셋 장수 가운데 거인 골리앗이 앞에서 진두지휘하며 사울의 군대를 위협하고 있는 이 어려운 상황을 이 사울의 군대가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성경은 의외로 이 골리앗이 가지고 있었던 스펙에 대해서 굉장히 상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아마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으면서 장군에 대해서 소개할 때 골리앗과 같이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 예를 만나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그의 스펙은 이렇습니다. 일단 신장 키가 여섯 규빗하고 한 뼘이었다. 여섯 규빗하고 한 뼘. 고대 이스라엘의 길이를 측정하는 단위로 규빗이라고 하는 단어가 쓰였는데요. 규빗은 여러분들 여기 손끝에서부터 팔꿈치까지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줄자로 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재봤거든요. 여러분들과 저의 이 팔 길이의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대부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어, 사십오. 저는 재보니까 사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한 일 센티미터 모자라요. 키가 조금 작죠, 제가. 그렇지만 사십오 센티미터 평균으로 했을 때 여섯 규빗 한 뼘, 여섯 규빗 하면 이 미터 칠십 센티미터, 그리고 한 뼘을 더하면 십오 센티미터, 십삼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더한다고 해요. 그러면 이 미터 팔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여기서부터 누우면 여기서부터 여기 끝까지가 한 이 미터 팔십 정도 될 거예요. 제가 줄자로 오늘 다 확인을 해봤거든요. 예. 이 미터 팔십오가 되는 어마어마한 장신의 골리앗. 그의 머리에는 놋투구가 쓰여졌고 그는 비늘 갑옷을 입고 있었다. 비늘 갑옷, 놋으로 만든 이 비늘 갑옷은 무려 무게가 오천 세겔이었다. 일 세겔이 십일 점 오 그램, 십일 점 오 그램인데 오천 세겔, 여러분들 곱해보면 대략 오십칠 점 오 킬로그램. 여기 오십칠 킬로그램 있으시죠? 분명히 있으실 텐데 오십칠 킬로그램, 제 눈을 피하고 계시는 몇몇 분들이 계시네요. 오십칠 킬로그램 몸무게를 갑옷으로 입고 다니는 사람, 그의 다리에는 놋 뭐죠? 놋 각반을 쳤고 어깨에는 놋 단창을 메었고 창자루는 베틀채와 같고 창날, 창날, 창이 이렇게 있으면 날만 칠 킬로그램이 되었다. 어마어마한 사람이었음을 알 수 있지요. 성경은 이렇게 골리앗에 대해서 아주 그의 스펙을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 우리 오늘날 만날 수 있는 다양한 삶의 두려움과 어려운 상황을 대변하고 있는 세상을 대표하는 인물로 이 골리앗이 쓰임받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는 것이죠. 비늘 갑옷을 입고 있고 노투구를 하고 있고 노 다리에 또 창틀을 가지고 있고 또 베틀채 같은 창을 들고 있는 이 골리앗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주변에도 많이 있더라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정도니 골리앗이라고 하는 이런 사람은 인류 역사상 이런 사람이 없다라고 말할 정도로 아주 거인, 다시 없을 거인의 모습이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문제는 이 골리앗이 누구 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편이 아니라 세상 편이라는 것이죠. 블레셋, 세상을 대표하는 블레셋의 장군이었다는 것, 이것이 문제였습니다. 사울은 지금 골리앗 앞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엄청난 두려움에 휩싸여 아무것도 할 수 없을 지경에 이르렀음을 본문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완전히 땡땡 얼어붙은 것이죠. 골리앗은 그 존재 자체만으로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두렵게 하기에 충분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이, 이 사울의 군대가 진짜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단순히 자기 눈앞에 블레셋의 거대한 장군 골리앗이 있었기 때문만은 아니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골리앗은 이스라엘 군대를 조롱하기도 했지만 이스라엘 군대가 신뢰하고 있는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는 자였습니다. 하나님이 없어진 것처럼 보이는 이 상황 가운데 이들은 큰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걸 알게 되는 것이죠. 무엇보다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 떠나고 하나님이 부리시는 악신이 사울과 그의 군대를 괴롭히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들은 큰 두려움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임재 바운더리를 벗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큰 두려움이 그들을 사로잡고 완전히 꽁꽁 얼어붙을 정도로 큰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이 경험하는 두려움은 언제나 하나님의 임재를 상실했을 때 강하게 다가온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고 하나님과 지근거리에서 가깝게 손붙잡고 동행하는 삶이 되어야 두려움을 이길 수 있어요. 두려움은 불신이라고 하는 양식을 먹고 자란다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두려움은 뭘 먹고 자란다고요? 불신을 먹고 자란다. 그러니까 불신은 두려움이라고 하는 감정을 극대화하게 만드는 재료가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여러분들의 불신이 두려움을 촉발시키게 됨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언제든지 하나님을 신뢰하실 수 있는 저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천하를 호령하며 일대일로 싸워보겠다고 제안하며 내가 이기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되고 너희가 이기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다라고 제안하며 비아냥거리고 있는 이 골리앗이 두렵기도 했겠지만 무엇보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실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도 이 하나님의 이름을 여호와의 군대를 조롱하는 골리앗 앞에 나서지를 못했습니다.
사울 왕은 무엇을 제안합니까? 많은 재물을 주겠다. 내 딸을 주어서 너를 나의 사위로 삼겠다. 너희 아버지의 집에 다시는 세금을, 세금을 묻지 않겠다. 세금도 탕감해주고 사위도 삼아주어 로얄 패밀리 왕족으로 삼아주고 많은 부도 너희에게 주어서 너로 하여금 인생이 꽃길이 펼쳐지게 해주겠다. 사울이 모든 것을 다 약속했지만 이스라엘 군대 중에 한 사람도 골리앗 앞에 나서려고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울의 군대가 주로 어떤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었던 사람들이었는가? 우리 앞장 사무엘상 십사 장 오십이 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사 장 오십이 절 한번 보시면 사울의 군대에 속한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는가 알 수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울이 어떤 사람을 보면 힘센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을 보면 이스라엘에서 용맹하기로 할 것 같으면 둘째가라면 서러울 많은 사람들, 정말 용감한 사람들, 용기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다 불러 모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앞선 사십칠 절을 보면 어떻게 기록되어 있습니까? 블레셋 사람들을 쳤는데 어디마다? 향하는 곳마다 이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사울의 군대는 정말 천하 무적의 군대였어요. 물론 아말렉을 이 진멸하는 일에 있어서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사울의 군대가 하나님께 버림을 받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신에 의해서 조종당하는 그런 비참한 군대가 되고 말았지만, 그 전까지만 해도 사울은 정말 가는 곳마다 향하는 곳마다 이길 수밖에 없었던 최정예 부대를 갖추고 있었던 그런 군대였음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임재를 상실한 이 군대가 마주한 두려움은 상상을 초월하는 큰 두려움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두려움 앞에 서 계십니까? 세상이라는 골리앗 앞에서 여러분들 주춤주춤 머뭇거리고 계십니까? 우리가 정작 진짜 두려워해야 할 일은 골리앗이라고 하는 세상도 우리가 두려울 수 있겠지만 무엇보다 정말 두려워해야 할 그 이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합니다. 몸을 죽여도 영혼을 능히 죽이지 못하는 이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라고 말씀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세상은 두려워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여러분들이 뚫리면 세상과 골리앗 앞에서 여러분들을 주춤거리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가는 그 일을 여러분들이 두려워하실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후안 카를로스 오르티즈라고 하는 목사님이 쓰신 사랑, 그것은 빵을 만들 때 들어가는 밀가루와 같습니다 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사랑, 그것은 빵을 만들 때 들어가는 밀가루와 같습니다. 거기 보면 이런 글이 실려 있어요. 서커스를 구경할 때, 서커스 여러분들 보신 적 있으시죠? 저도 통영에 살아생전 처음 왔을 때 통영에서 서커스를 본 기억이 있습니다. 지금은 서커스가 거의 없죠. 근데 서커스를 보면 가장 스릴 있는 묘기는 아마도 공중그네를 타는 것이겠지요. 아슬아슬하게 사람들이 공중에서 몸을 날리고 사람을 바꾸어 잡기도 합니다. 아슬아슬한 순간이 펼쳐질 때마다 관중들은 탄성을 지릅니다. 그런데 만일 이들이 공중에서 떨어진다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이들이 이처럼 대담하게 연기를 펼칠 수 있는 것은 탄력성이 아주 좋은 그물이 아래를 받쳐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그물은 반드시 떨어질 경우만을 위해서 대비해 놓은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뭐 때문에 그물을 쳐놓았는가? 그물은 공중 곡예를 할 때에 심적인 도움을 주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곡예사가 다음과 같은 설명을 이어나갔다라고 해요. 만약 그물이 없다고 가정해 보십시오. 높이 솟구칠 때마다 우리는 두려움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신경이 곤두서게 되고 우리는 수차례 실수를 반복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물이 아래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을 편히 가질 수 있습니다. 믿는 것이 있기 때문에 긴장하지 않고 어려운 고개들을 거뜬히 해낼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공중곡예를 하는 다른 동료들을 지켜볼 때도 전혀 염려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서커스를 할 때 공중 곡예사들 밑에 아주 탄력성이 좋은 그물을 설치해 놓은 이유는 실제로 떨어졌을 때 그 생명을 살리기 위함이기도 하지만 그것이 있는 것 자체가 공중 곡예사들에게 정말 심적인 안정과 평안함을 주기 때문에 얼마든지 자신이 주어진 곡예를 멋지게 해낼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 책에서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임재 속에 거하는 것을 의미하는 아주 중요한 교훈이 여기 담겨 있다고 생각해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위험에 처했을 때 우리를 안전한 그물이 되어서 우리의 생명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실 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그 존재 자체만으로도 우리에게 용기를 불어넣어 주신다. 심적인 안정감을 충분히 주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영원한 그물, 영원히 안전한 그물이 되시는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주어진 모든 사명을 두려움 없이 넉넉하게 감당할 능력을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이가, 아이가 엄마와 아빠와 함께 있을 때 어느 곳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움을 느끼지 않습니다. 물론 엄마가 진짜 무서울 때가 있긴 하죠. 그렇지만 아이들은 엄마 아빠와 있을 때 두렵지 않아요. 설령 사자가 나타나도 두렵지 않아요. 아이는 엄마가 있으니까. 그렇죠? 물론 사자가 제어가 안 되는 우리에 떨어졌다라고 하면은 모두가 다 두렵겠지만, 그렇겠죠? 그렇지만 아이는 엄마와 함께 하고 있을 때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 거예요. 엄마가 품에 안고 있으면 늘 편안하고 담대한 것이죠. 그러나 엄마 아빠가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순간을 깨닫는 것부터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아이는 아주 급격한 두려움에 휩싸이게 돼요. 그렇죠? 여러분들 만약에 한 시간을 아이를 못 찾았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 두려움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울산에 있었던 주리원 백화점, 태화강 앞에 주리원 백화점 앞에 그 태화시장이 넓게 펼쳐져 있었어요. 재래시장이. 거기는 아주 맛있는 칼국수를 팔곤 했는데 저희 어머니가 그 칼국수를 참 좋아하셨어요. 근데 이래저래 이렇게 시장을 보다가 제 손을 놓치고 저를 잃어버리신 거예요. 제가 그때 당시에 영광이가 아니라 기환이었잖아요. 그죠? 기환아! 기환아! 하면서 엄청 제 이름을 불러 제끼면서 저를 찾아다니셨다는 거 아니겠어요? 아이를 잃어버리면 아이도 두렵고 엄마도 불안해지는 것이죠. 다른 사람이 아무리 안아주고 얼러주고 먹을 것을 줘봐도 아무 소용이 없어요. 엄마 아빠의 부재는 아이들에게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 자체로 큰 두려움이 되듯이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우리 인생에 주어진 직면한 여러 두려움들을 이기고 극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저는 아이를 잃어버린 엄마에 대한 이야기를 생각할 때마다 꼭 떠오르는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김지혜 사모님이 진석이와 주은이와 함께 지하철을 타고 집에 오고 가다가, 여러분들 지하철 다 타보셨죠? 우리 통영에는 지하철이 없지만 지하철은 열림과 동시에 얼른 들어가서 문이 닫힐 때까지 기다렸다가 싹 이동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하루는 우리 사모님이 아장아장 걸어다니는 주은이, 또 진석이는 유모차에 타고 있었는데 주은이를 챙기다가 진석이를 안에다 밀어놓고 마치 마침 그 열차에 타지 못한 거예요. 진석이는 유모차에 탄 채 열차를 탑승을 했고, 사모님과 주은이는 그 모습을 지켜보며 너무 놀란 표정과 더불어 그 안에 타고 있었던 사람들 역시도 소스라치게 놀라며 이게 무슨 상황이지? 어떻게 해야 되지 이 아이를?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정말 너무너무 미안했어요. 아, 아이를 둘이 데리고 다니는 게 이렇게 쉬운 일이 아닌데 진석이를 떠나 보낼 뻔했구나. 그래서 그 짧은 순간에 거기 안에 타고 있었던 사람들하고 눈빛 교환하면서 우리 다음 정거장에서 이렇게 하면서 연락이 돼가지고 승무원이 또 진석이를 안전하게 보관해주고 보관해주고 맞죠? 분실 아이, 그죠? 그래서 다음 역에 가서 이제 다다음 역인가? 제 정확하게 생각 안 나는데 가서 우리 진석이를 겨우 만나서 오늘 이렇게 통영까지 내려와서 저렇게 잘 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순간, 영원히 안전한 그물이 찢어졌다고 여겨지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문제는 대상이 아니고 상황이 아닙니다. 문제는 골리앗이라고 하는 내 밖에 있는 문제도 문제이긴 하지만 정말 큰 문제, 큰 두려움을 유발하는 것은, 두려움은 뭘 먹고 자란다? 두려움은 불신을 먹고 자란다. 두려움은 내 안에 있는 이 영적인 문제, 하나님과 해결되지 않는 불통의 문제, 신뢰가 깨어진 이 문제 때문에 생겨나는 두려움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지금도 어마어마한 스펙으로 똘똘 뭉친 사단의 역사와 골리앗과 같은 세상이 우리를 향해 도발하며 외치고 있습니다. 나와 싸울 자가 없느냐?
다음 주에 살펴보겠지만 하나님의 임재 안에 있었던 한 사람 다윗은 사울과 그의 군대와는 전혀 다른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울 앞에 서 있는 골리앗은 다윗에게도 똑같은 대적이었고 똑같은 상황이었고 똑같은 문제였습니다. 사울에게도 문제였고 다윗에게도 똑같은 문제였어요. 그런데 사울은 두려워했고 다윗은 골리앗 앞에 나아가더라 하는 거예요. 그 차이가 어디에 있었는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를 두렵게 하는 세상이라고 하는 이 블레셋 군대 앞에 서 계신다 할지라도 디모데후서 일 장 십칠 절 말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이니. 아멘. 모든 두려움에서 벗어나 하나님 주시는 능력과 사랑과 근신의 삶으로 영원한 여러분들 인생의 그물이 되시는 하나님이 여러분들 곁에 계심을 믿고 영혼의 평안함과 안정함 속에서 두려움을 능히 이겨 극복하는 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